네, 합격자 사례 발표 시작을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이천이십사 학년도 경기도 초등 임용 합격을 하게 된 조민곤이라고 합니다. 뭔가 작년에 일월 달에 이 자리에 앉아 있었던 것 같아요. 딱 이 자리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뭔가 일 년 후에 이 자리에 여러분들 앞에서 서게 되니까 참 신기하고 또, 또 여러분들 마음을 아니까 어떻게 하면 또 좋은 내용을 전달을 해줘야 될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침부터 와가지고 이렇게 수업을 듣고 앉아 있는 것 자체가 지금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저는 심지어 작년에 합격자 사례 발표가 왔는데 수업 끝나고 그냥 바로 집으로 갔던 <laughs> 기억이 있, 있는 만큼 얼마나 여러분들이 힘든지 알기 때문에 딱 십 분 그 이상 그 이하도 하지 않고 딱 한 가지만 얘기를 하고 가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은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떤 내용을 전달을 해주면 좋을까 생각을 했어요. 뭔가 또 유튜브에도 다양한 사람들이 올린 영상도 많고 또 수기도 찾아보면 너무나도 많아가지고 내가 가장 잘한 게 무엇일까? 다른 합격자들과 차별화된 점이 무엇일까를 많이 고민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 발표 말고도 또 뭔가 초등학, 초등 임용 카페, 그러니까 초임공에다가 제 합격 수기 같은 거를 써서 올려놨으니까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그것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들려줄 이야기는 뭔가 이 실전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기세를 어떻게 잘 잡고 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영화 기생충 영화 보셨나요? 영화 너무 유명한 영화니까 많이들 보셨을 것 같은데, 이 기생충에서 최우식 이 과외 면접을 보러 갔을 때 다혜라는 학생에게 이 영어 면접을 하면서 자신의 이런 철학 등을 들려주는 장면이 있어요. 그랬을 때 이 다혜가 문제를 풀면서 딱 밑줄을 계속 긋는 것과 같이 망설이는 과정에서 최우식이 딱 손을 잡으면서 이러면 이제 시험이 망한 거다. 너가 만약에 이게 실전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미 말리고 시작을 한 것이라고. 그러면서 덧붙이는 말이 시험은 기세고 그 다음에 빠르게 빠르게 치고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을 하면서 과외, 결국, 결국 과외가 성공하고 그 다음에 장면으로는 이제 과외금을 납입하는 그런 과정으로 넘어갔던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영화를 보면서 저는 도대체 어떻게 치고 나가는 것인가, 도대체 어떤 교육적 내용을 들려주실 줄 건가를 기대를 하면서 봤지만, 근데 실제로 영화 내용에는 어떻게 기세를 이렇게 빠르게 치고 나갈 것인가에 대한 내용은 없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와 관련을 해서 저만의 방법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랬을 때 제가 빠르게 빠르게 치고 나가고 이 시험 현장에서 망설이지 않고 답을 적어 내려갈 수 있었던 이유는 첫 번째로 기출 분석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기출 분석은 다양한 합격 사례나 아니면 수기 같은 데서도 정말 필요하다라고 얘기하는 덕목이라고 하는데, 하지만 그 내용을 살펴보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언급이 된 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여러 번 반복해서 풀었다. 기출 분석을 하니까 답안의 인정 범위를 알게 되었다라고 그냥 과정이 생략된 결과, 그 다음 그 중요성에 대해서만 많이들 역설을 하고 있어가지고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준비해온 기출 문제 자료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험 현장에서 여러분들 혹시 현역 계신가요? 현역? 현역은 없고 다들 시험을 보셨던 것 같아요. 이 시험을 실제로 볼 때 이 많이 알고 있는 것 또한 중요하지만 이 현장에서 느껴지는 그 중압감이라고 하는 거는 엄청 대단한 것 같아요. 내가 어, 이렇게 내가 적으면 맞을까? 이거 시험은 내 인생이 걸린 시험이니까 하나하나 쓰기가 되게 어려운 그런 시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를 했던 기생충에서처럼 다해처럼 계속해서 이십사 번 문제에서 밑줄만 긋다가 망설이다가 시험에서 망, 말리기 때문에 시험, 자기의 원래 실력보다 점수를 많이 못 받는 학생들이 생긴다고 생각을 해요. 그랬을 때 제가 기출 문제에서 어떤 자세를 가졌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임용고시를 출제하는 교수님이라면 어떤 게 가장 두려울까요? 질, 질문 드려요. <laughs> 어떤 게 가장 두려울까요? 내가 임용을 출제하는 평가원에서 이렇게 위탁을 받아서 출제하는 사람이라면 어떤 게 가장 두려울까요? 오답? 맞아요. 뭔가 비슷한데 뭔가 일단 자기가 출제한 내용 오류가 생기면 가장 소송에도 휘말리게 되고 가장 그것을 두려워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출, 이 출제위원들은 기출 문제를 바탕으로 앞으로의 문제를 출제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것이 가장 안전하기 때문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출제위원들이 누군지도 모르고 어디에 감금되어 있는지 모르지만 하지만 기출 출제위원들과 우리를 연결해주는 고리는 바로 이 기출 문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따라서 이 기출 문제를 바탕으로 패턴을 파악하고 그래서 점수의 하한선을 높이고 상한선 또한 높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해온 자료를 보면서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해봅시다.
이 초특이랑 초등이랑 시험 문제가 어떻게 되는지 저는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 제가 준비해온 자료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국어 교과의 기출 문제를 뽑아왔습니다. 그랬을 때 여기 지금 이 번 문제를 보게 된다면 여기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아마도 킬러 문제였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왜 그런지 생각을 해보니까 여기서 말하는 평가 방법을 쓰라고 했는데 우리가 쓰기에서 생각하는 평가 방법이라고 한다면 뭐 분석적 평가, 총체적 평가, 동료 평가, 아니면 자기 평가, 포트폴리오 같은 것들을 아무리 자기들이 외운 거를 옆에다 써놓고 하나하나씩 대입을 하더라도 이게 들어맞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멘붕이 오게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이, 어, 평가 방법이라고 하니까 내가 외운 걸 쓰면 되는데 이게 아니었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멘탈이 나가기도 하고, 아니면 자기들이 여기 앞에다 써놓은 것을 그냥 적고 그냥 넘어갔던 사례가 많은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평가 방법을 쓰라는 것에서 단지 명칭만을 쓰라는 것으로 오해를 했다는 것은 기출 분석이 제대로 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 그 전년도에 나온 이천십구 학년도에 나온 기출을 바탕으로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랬을 때 이건 이천십구 학년도에 나온 문제입니다. 그랬을 때 여기서 김 교사가 선택한 평가 방법의 명칭을 쓰라고 하죠. 그러면 평가 방법, 앞에서 문제는 어떤, 뭘 물어보는 문제였죠? 평가 방법을 쓰라고 하는 문제였고, 이 뒤에 문제는 평가 방법의 명칭을 쓰라고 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러면 둘의 차이가 있을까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평가 방법을 쓰라는 것과 평가 방법의 명칭을 쓰라는 것은, 이 평가원이라고 하는 것은 점 하나도 함부로 찍지 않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제가, <laughs> 제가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 앞에 문제를, 아니, 이 평가 방법의 명칭을 쓰라고 하는 것은 제가 말했던 이 분석적 평가 아니면 뭐 동료 평가, 이렇게 우리가 외운 암기된 지식을 쓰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이 답의, 이 문제의 답이 분석 총체적 평가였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합니다. 하지만 명칭을 쓰라는 말이 없이 그냥 방법을 쓰라고 한다면 우리가 소위 말하는 비벼쓰기를 하더라도 결코 문제가 없다는 것을 우리가 기출 문제를 통해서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 일 번 문제에서 있었던 용어를 쓰라는 문제나 명칭을 쓰라고 하는 문제는 우리가 정말 외운 거, 이걸 딱 무조건 써야 되고 이걸 쓰지 않으면 틀리지만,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평가 방법을 쓰라고 하는 것은 이 평가 방법 용어인 다면 평가가 아닌 그냥 다양한 평가 주체에 의한 평가라고 하면서 그걸 비벼 쓰더라도 답안의 인정 범위가 될 수 있었다는 거죠. 아까 얘기를 했던 기생충에서 나왔던 다해는 아마 그 영어적인 지식이 부족해서 잘 풀지 못했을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하는데, 이 답안을 쓰면서 내가 쓰는 게 맞는지 아니면 이 평가 방법에서 어 분명 내가 외운 평가 방법은 이것밖에 없는데 내가 혹시 모르는 게 있었나? 자기 자신을 잘 믿지 못했기 때문에 망설였던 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기출 분석을 하라는 이유는 그냥 과거에 어떤 내용이 나왔고 그것을 거르면서 문제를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나와 평가위원과의 약속, 그러니까 평가위원도 이 기출문제를 보면서 아, 내가 원하는 답안이 도출이 되려면 방법을 쓰라고 할지, 방법의 명칭을 쓰라고 할지, 아니면 용어를 쓰라고 할지를 자기들 또한 그것을 분석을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이게 이천이십사 학년, 어, 이천이십사 학년도 첫 번째 문제, 이게 시험지를 첫 번째 풀었을 때 우리가 처음 마주하는 문제인데 여기 또한 추론하기 방법을 쓰라고 하는 문제가 나오죠. 그랬을 때 이 처음에 시험을 풀고 우리가 너무 시험을 잘 보고 싶다 욕심 때문에 와, 나 진짜 잘할 수 있어 하고 했는데 방법을 봤는데 내가 외운 추론하기 방법이 뭔가 명칭이 있었나? 꼭 명칭을 써야 되나? 아닌가? 맞나? 하는 그런 고민들이 아마 우리의 시간을 부족을 하게 하는 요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랬을 때 이렇게 기출 문제 분석을 했으면 우리는 어떤 걸 알 수가 있죠? 좀 더 편하게 그냥 말로 풀어내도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그 답안을 단지 뭐 명칭을 쓰는 게 아니라 문맥을 토-, 통해서 단어의 뜻을 알아냈다라고 길게 풀어서 쓰더라도 우리는 이건 맞겠구나라고 자기 확신을 얻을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처럼 만약에 이렇게 기출 분석을 통해서 용어에 대한, 그러니까 출제위원과의 약속이 잘 되어 있지 않다라면 실전에서 이 현장감이 누르는 이 중압감은 엄청나게 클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단순히 기출문제를 많이 푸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사소한 디테일 같은 것들을 찾아가는 게 우리가 현장에서 점수를 높일 수 있는 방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의 디테일을 하나 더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하나의 디테일을 더 소개를 하자면, 음, 여기 이 학습 내용, 이 문제 또한 옛날에 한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나온 국어 문제입니다. 하지만 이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어떤 건가요? 이 문제에서 어떤 걸 물어보고 있죠?
뭔가 조금씩 나오고 있네. <laughs> 맞아요. 이 문제에선 기존의 문제와 좀 달리 학습 내용에 대해서 쓰라고 하고 있어요. 뭔가 이런 우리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평가원에서는 점 하나도 찍지 그대로 찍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드렸죠. 왜냐하면 평가위원들은 오해 소지를 만들거나 문제 오류를 만드는 것을 매우 싫어하기 때문에 이런 단어 하나, 심지어 점 하나도 함부로 찍지 않는데 학습 방법이 아닌 학습 내용에 대해서 쓰라고 하는 것은 엄청나게 큰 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기출 분석을 제대로 하지 않았을 때는 그냥 뭐 그냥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겠지 하면서 정답에서 뭐 문, 문단의 중심 내용을 찾는 연습을 해야 된다라고 처음에 이 내용을 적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나중에 보니까 이게 그렇게 베스트인 정답이 아닌 거예요. 왜 베스트인 정답이 아닐까요? 학습 내용을 적는 것과 학습 방법을 적는 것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한번 조금 생각할 시간을 드릴 테니까 한번 우리 같이 생각을 해보고 한번 이거는 좀 얘기를 듣고 싶은 것 같아요. 학습 내용을 적는 것과 학습 방법을 적는 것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우리가 지금까지 일 년간 공부를 하고 시험을 봤다곤 했지만 아무도 이런 디테일이나 아니면 이런 거에 대해서 의문을 가진 사람들이 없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제 강점은 뭔가 이런 디테일에 좀 집착을 했었고 이런 것이 뭔가 시험장에서 자신감을 가질 수 있게 된 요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혹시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해줘 <laughs> 틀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잘 모르겠나요? 뭔가 잘 모르겠으니까 제가 그냥 얘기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 학습 방법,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말했던 학습 방법에 대해서 하는 것은 어떻게와 관련된, how와 관련된 영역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학습 내용과 관련된 것은 how가 아닌 what과 관련된 것이겠죠. 그러니까 무엇을 가르치느냐와 어떻게 가르치느냐의 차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제가 처음에 이 적었던 문단에서 중심 문장을 찾는 연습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이 내용과 방법이 혼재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베스트인 정답이 아니라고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학습 내용을 적으라고 하면 깔끔하게 문단의 중심 내용 찾기, 딱 그것만 적으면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처럼 기출문제 안에는 사소한 디테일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이랬을 때 평가원은 점 하나를 함부로 찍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단어가 바뀐다면 정말 많이 큰 차이가 있다는 거겠죠. 심지어 이 같은 페이지에 들어있던 다른 문제, 일 번 문제는 강교사가 나의 어휘 학습학에서 활용한 어휘 학습 방법을 쓰시오 라고 하고 있는데, 그 밑에 문제에서는 학습 내용을 쓰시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만약에 빡빡하게 채점을 한다면 이 방법적인 측면이 들어간다면 그어도 우리가 할 말이 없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기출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이 출제위원과의 약속, 출제위원이 생각하는 어떻게 문제를 출제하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했다면 시험장에서 좀 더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답안을 적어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초등 임용이나 초특 임용이나 다른 시험과 달리 객관식이 아니라 주관식이기 때문에 어, 내가 쓰는 게 맞나 하는 자기 의심이 훨씬 더 많이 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기출문제 분석을 통해서 단지 제가 제시를 하는 거는 열네 개, 열다섯 개 과목 중에서 국어 과목 하나이고 그 국어 과목 하나에서도 또 여러 가지 디테일이 있겠지만 저는 지금 두 가지 정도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린 거거든요. 기출문제 나 작년에 풀어봤는데 나 이미 세 번이나 풀었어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사실은 의미가 없는 거고, 얼마나 이런 사소한 디테일을 우리가 찾고 그 다음에 그것에 대해서 고민을 했는지가 아마 진정한 기출 분석을 했다고 얘기를 할 수 있는 전제 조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앞에 한 가지 뭔가 좀 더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고 싶은데, 음, 기세 싸움이라고 했잖아요. 최우식이 딱 손을 딱 낚아채면서 심박수를 체크를 하고 너는 지금 이미 이렇게 심장 박동이 너무 빠르기 때문에 이미 시험이 말렸다. 저는 그런 기세 싸움에 대해서 엄청 많이 공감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 사례를 하나 더 얘기를 해드리자면, 이 파이널 모의고사 시즌이 이제 구월이나 시월에 있어요. 그랬을 때 일주일 전에, 시험 치기 일주일 전에 이 현장에 와서 모의고사를 치는데 제 방식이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처음부터 저는 풀어갔었거든요. 국어, 영어, 수학 해가지고 풀어가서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왜 마음에 안 드는지 공부를 해봤더, 생각을 해봐도 시간이 부족하다고 하는 게 맞겠어요. 마음에 안 드는 게 아니라 A형을 푸는데 시간이 너무 부족한 거예요. 뭔가 공부는 어느 정도 된 것 같은데 시간이 왜 이렇게 부족하지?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고민을 해봤더니만 국어하고 영어가 너무 자신이 있다 보니까 거기서 점수를 많이 챙겨가려고 너무 많은 시간을 거기서 소비를 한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시험 치기 일주일 전에 아예 푸는 방식을 싹 다 바꿨습니다. 그래서 국어랑 영어는 자신이 있으니까, 자신이 있으니까 가장 마지막에 배치를 하고 쉬운, 비교적 쉽게 나오는 실과부터 거꾸로 풀어나가는 거를 이렇게 연습을, 실전 모의고사를 통해서 연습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실제로 초등 임용고시 이번 시험에서 실과랑 도덕, 그러니까 뒤에서부터 푸니까 뒤에 문제는 쉽게 나오고 점점 어렵게 되니까 훨씬 더 마음의 안정감을 얻으면서 문제를 풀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처럼 이 시험을 풀 때 인지적 요인이 뭔가 지식적인 부분도 중요하지만, 하지만 시험 현장에서 느껴지는 정의적 요인, 그러니까 심리적인 요인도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문제가 문제가 있으면 그게 지식적인 측면일 수도 있겠지만, 하지만 정의적 측면일 수도 있는 것이고, 자기 자신을 제일 잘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또 얼마나 공부를 하면서 힘들지 너무 공감하고, 저도 일 년간 공부를 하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너무 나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지금 이 공부를 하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나쁜 사람인 게 당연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시험이 끝나고 얼마든지 다시 착한 사람이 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이기적이고 그 다음에 더 열심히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위재권 선생님 말씀 들으면서 찬찬히 따라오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